네 번째 발표인데요. 중복되는 걸 넘어가고 뭐 필요한 중요한 안건 그런 것들만 반영해서 진행을 할 계획이고요. 그리고 누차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그 EDM 그리고 경매 역시 진행이 되고요. 프리마켓도 매일 10개 부스로 해서 프리마켓을 운영, 그러니까 할랄이 들어가고요. 나머지 부스를 두 가지가 또 추가로 해서 기존입니다. 그래서 별도로 또 진행을 할 plan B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타에다가 셀러 매대를 설치를 할 계획입니다. 당초에는 10자로 멜러 세대를 센터에다 설치를 할 계획입니다. 그리고 로데오 거리 이쪽 입구 쪽까지 70공간을 또 활용을 할 계획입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현장에
이거 3공단, 2공단, 4공단 기업들한테 전단지를 먹었는데 LG 사람들이 인동에 가서 이제 나가서 먹고 하고 한번 해봐요. 그러면 노조를 통해서 그 해놓으면 식당 같은 데 이렇게 전단지를 쌓아놓으면 돼. 아니면 그 포스트
밭 안에 사는 그 인터넷 사이트에 이 전단지를 좀 올려달라 7회.
네네네. 예. 그래.
예.
그리고 인동거리에 그와 그 양 너무 한글이 너무 크고 영어 크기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. 한글을 한글 크기나 영어 크기나 같게 해야 되죠. 이게 이거 봐, 저 보이 소불철판 저거를 글자를 작게 해가 이 영어판도 글자 크게 나와야 돼요. 소, 토시살, 큐브, 스테이크 이런 건 다 영어로 해도 되지 않나? 저 토시살 빼고 막 저걸 퍼나르기 하고 이런 걸 해야지 회원들 통해. 그래야 이게 자꾸 이렇게
다른
그것도 좀 달죠. 우리 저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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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우리 또 삼공단에서 칠곡 나가는 뭐 남구미 대교 주변이라든지 하여튼 그 메인 도로에도.
야외 여는 저기 없으니까 비 올 때가 이제 좀 걱정이 되는데 뭐 아까 그런 예, 또
조금 아쉬운 게 인동 상가 번영회하고 이 야시장 하면서 콜라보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.
음식들이 풍부합니다. 그런데 인동시장이 좀 부족해서 이번에 매대에다가 떡볶이라든가 김밥이라든가 우리도 이어서 좀 특이한 김밥을 또 하나 개발을 했는데.
그 무제에다가 이제 그 무채를 넣어서 이제 하는 그런 떡볶이가 들어오고 아까 말씀하신.
지만 대부분 뭐 그렇게 관심 안 갖고 보는 게 많아가지고 그 왜 우리 과장님 그 예.
보드 그건 돈 줘야 돼요.
방송
<laughs> 돈 줘야. 우리도 지금 구미시정.
야시장 가자 뭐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인동에 있는 아파트 단지 안에도 텔레비전 TV.